네, 최종병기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 모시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이거 부동산 민심이 이게 심상치가 않네요.
뭐 민심을 버리기, 버리겠다고 작정한 작정한 놈, 작정한 놈들 같아요.
어, 작정한 것 같죠? 저것들이 아무래도. 예.
왜냐하면은 너무 화가 나잖아요.
예.
저거는 해먹을 거 다 해먹고.
음.
<laughs> 문재인 정권 때 스물여덟 번 해가지고 부동산 때문에 정권이 무너졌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뭐 오 개월도 안 됐는데 민심이 이제 떠나기 시작하는 징후가 막 보이는데 자기들은 그걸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국민들이 아유 나는 뭐 돈이 없어서 서울에 집 사기도 힘들어 이런 생각하고 아예 집을 못 사게 만드는 거하고는 전혀 다르잖아요.
음. 네. 음.
그 이공삼공이나 첫 주택 결혼해서 처음으로 뭐 집을 좀 사든지 대출 많이 받아가지고 아니면 전세 살다가 좀 돈 모아가지고 집을 살라 했는데 누가 나서가지고 국토부 일 차관이란 자가 아니 뭐 집값 떨어지면은 돈 모아서 집 사라 하니까 야, 지, 그, 그 사람 사는 집을 살려니까 백 년 모아야 돼.
네. 음. 백 년. 먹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백 년.
그러니까 백 년을 모아야 되는 말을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기가 막힌 거죠.
음. 음.
그리고 그 일 차관, 이 차, 어, 일 차관 자기는, 자기는, 아, 이름이 이 차관이야.
네, 일 차관입니다. 음. 음.
<laughs> 이름이, 이름이 이, 이창용인가?
<laughs> 이상경. 음.
네, 그런가. 근데 그 원래 가지고 있던 아파트 팔고 뭐 자기는 이제 뭔가 어, 큰 직을 맡아야 된다 이래가지고 어, 팔고 거기 또 그 집에 전세 살아요.
음. 음.
그러면서 분당 아파트를 샀어.
<laughs> 어.
삼십삼억에 샀는데 그 요 근래 사십억에 매매되고 있으니까 벌써 육억 벌었어.
어. 글쎄 말이에요. 음.
그런 자가 어, 아파트 값 떨어지면은 돈 모아서 살아. 이거 정말 어, 이공삼공이나 집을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사람들이나 좀 불불 끓게 하잖아요.
음. 음. 예.
문제는 좌파들은, 이재명을 비롯한 좌파들은 무조건 집 가진 사람을 다 악마화하는 거야.
음.
어.
예.
그거 자체를 고치지 않고 뭐 부동산 정책을 쓰겠다. 그러니까 집 가진 사람 악마로 보니까 계속 규제만 하잖아요.
음. 음.
그런데 실질 강남에 집 가진 사람들은 이미 돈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엄청 피해를 보는 거예요.
그렇죠. 강남은 다 현금 부자들이죠.
그러니까 뭐 강남에서 뭐 육억 대출을 사억으로 줄이고 사억을 이억으로 줄여봐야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강남 사람들이 이억 없어서 집을 못 사겠냐고.
그런데 그러니까 보통 집 사면은 예를 들어서 삼십억짜리 산다.
음.
그러면 십오억, 십육억 정도 대출을 받잖아요.
음.
나머지 돈을 모아가지고 뭐 결혼하면은 어 양가에서 조금씩 모으고 뭐 적금 털고 이래가 겨우겨우 이제 살까 말까 하는데 이래 됐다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부동산 매매에 대한 규제가 들어갔지만 이제 곧 전세 대란, 그러면 전세 대란 나면은 월세가, 월세가 엄청나게 올라 버려요.
음. 네. 그럼 이제 월, 월세 대란이죠. 네. 이미 오르고 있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돈을 모아서 집을 사는 게 아니고 음.
네.
돈을 모아서 월세 주기 바쁘다.
월세 가야 돼. 어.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이재명 정권의 지지율 하락에 큰 역할을 했다.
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게 지방선거 지금 팔 개월 남기고 이 부동산 폭탄을 터뜨렸잖아요.
잘했네.
예.
<laughs> 잘했어.
그 당장 구청장 열다섯 명이 지금 토호제 지정 취소하라고 지금 공동 입장을 발표할 정도로 이게 사실은 굉장히 민감한 주제.
속으로는 민주당 구청장들도 얘기하고 싶을 거예요.
그렇지. 예.
왜냐하면 아, 나 이번에 선거 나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 부동산 문제를 자기들이 이재명 정권의 부동산 정책을 지지하면은 표 날아가는 소리가 하루에도 막 덜덜 보이잖아요.
음, 음. 예. 그렇지. 그저 선거 나가면 진짜 표가 막 보여요?
보이죠. <laughs> 보이니까 이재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어, 저 골목에 몇 표 있다 이런 게 보여요? 어, 어, 어.
당장에 내가 구청장 다시 돼야 되는데 이게 뭐 아마 이 여파가 지지율이 더 떨어지면은 저는 뭐 지지율이 이제 사십 대로 들어갔잖아요.
어. 어. 음. 예.
물론 뭐 많이 감췄지 그 전에.
예.
그런데 이게 삼십 대 후반까지도 내려가겠구나.
음, 음.
이자들이 하는 걸 보니까.
예.
뭐 그러면은 전반적인 지지율이 그래 되면 서울은 뭐 물론이고 지방선거 할만하다.
음. 할만하다.
어, 그렇게 보는데 한 가지 걱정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국민의힘이 어부지리로 표를 얻어가 자기들이 다 잘하는 것 같이 이렇게 될까 봐 그게 걱정이에요.
예. 어, 그래요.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져, 떨어질 것 같죠?
뭐 삼십 퍼센트대 떨어져야지 선거 치료가 뭐 제가 가잖아요.
음. 음.
선거 전에 백만 원 줘도 아이고 뭐 그거 가지고 한 오 퍼센트는 올라가요.
음. 음, 음, 음.
그런데 대구에서도 가더라고. 어떤 어른이. 야, 우리 아들도 십만 원도 돈 안 붙여주는데 문재인이가 백만 원 보냈더라 이카더라니까.
음.
그런 표 찍어준대.
예.
그래서 이재명 이런 얘기했어요. 왜 돈들을 지금지금 나눠, 나눠서 주냐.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럼 지방선거 전에 한 사월 달 한 백만 원 풀자.
아하, 어. 아, 그때 왕창 풀겠다. 어. 음.
백만 원 풀면은 한 오십조 들어가요.
음, 음.
얘들은 오십조, 오백조, 팔백조도 미국에 준다는데 뭐 그냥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음.
정권, 소위 말하는 상권은 다 잡았고 이제 언론, 방송 사권 잡고 지방 권력 오 권만 잡으면은 십일 년 개헌도 하고 십일 년 정권, 정권 잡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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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제 법사위 국감에서 서울고등법원장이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
이재명의 공직선거법이 지금 유죄 지시 파기환송돼서 고법에 와 있는데 그, 그 법원의 법원장이죠. 재판 재개에 대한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의 질의에 답변을 하면서 이론적으로 가능하다 그랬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거 아니냐 그랬더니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은 것은 아니다 그랬대요. <laughs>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현실적으로 다 가능하다 재판 재개가 이렇게 답변한 거거든요.
우리 공화당이 어제 긴급 회의를 했어요.
네. 예.
어, 당 사무처 최고위원 회의를 해서 천만인 이, 범죄자 이재명 재판 속개 천만인 서명운동 본부를 발족했어요.
음. 어허. 어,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투쟁할 때, 어, 그다음에 무죄 석방 투쟁할 때 삼백오십만 직접 서명을 삼백오십만 받았어요.
음. 아.
어, 대대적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아, 이재명 재판이 가능할까?
음. 음.
이렇게 의문을 갖잖아요.
어. 네.
대통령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음.
가능하다.
네.
여러분들이 서명운동하고 국민들이 들고 일라면은, 그리고 이재명이 뭐 육십 퍼센트 지지율에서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지면은 엄청 동력이 생긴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야 이게 뭐 사회주의 독재를 어떻게 맞아 막아야 될까?
네.
저는 뭐 아스팔트에서 몇 명 죽어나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은 서명운동에 참여해서 국민들이 재판을 바란다.
음. 음.
그러면은 부글부글 끓고 있는 판사들이 용기를 가져요.
음.
지금 뭐 검사들은 검찰청 뭐 싹 불태워버리고, 그다음에 판사들은 어 사법 파괴로 들어가잖아요.
음. 네.
지금 뭐 대법관 열두 명 내려가 스물여섯 명 만들고 사심제 만들면은 이제 판사들 잘 자리도 없어.
그렇지. 음.
그러면 판사들이 용기 있는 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때는 좌파들은 또라이 판사라 하겠지만은 우리로 봐서는 국민들이 천만 명 서명을 하면은 그 국민들의 여론이 판사들을 움직일 수 있다 이래 보는 거죠.
음. 네, 예. 그 시작했어요? 서명운동?
이제 어제 결정했잖아요.
예.
그래서 어 이제 이번 주부터 예, 어, 오프라인은 오프라인에서 하고 온에서는 안 합니다.
이제 온 오프라인에서. 음. 아, 온라인에서는 안 해요?
왜냐하면은 온보다에는 온은 뭐 실질적으로 막 할 수는 쉽지만은 우리는 실질 직접 받자.
음. 음, 음, 음. 어,
직접 받자 해서 전국 서명대 가동을 합니다. 이제
아, 그래요? 음, 그 서울에는 어디서 해요? 저 취재 나가야 되는데.
서울은 지역을 나눠서 몇 군데서 합니다. 한 곳에 하는 게 아니고 경기도도 하면 서너 군데, 서울도 서너 군데 뭐 이렇게 할 겁니다.
음, 음, 음. 알겠어요. 그 서명하는 장소를 저희들한테 나중에 방송 끝난 다음에 좀 알려주시고, 그럼 다음 주쯤에라도 좀 현장 취재를 나가든지 그렇게.
우선 우리가 하는 것이 광화문, 청량리 이쪽은 꼭 하거든요.
예. 아, 광화문.
지난주에 우리가 서명운동은 안 하고 입당 그걸 했어요.
음, 음,
그런데 천삼백 명 입당했어요.
음. 어, 음.
천삼백 명, 책임당원이 한 백이십 명 정도 되는데 또 웃긴 것은 한동훈 사진 걸어놓고 국민의힘 입당 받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네, 네. 어, 있어, 아직도.
<laughs> 그런데, 그런데 국민의힘 지지자들하고 싸우더라고. <laughs>
<laughs> 알겠어요.
아직 민심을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네, 광화문에 이제 이재명 재판 속개, 예, 국민 서명, 천만 국민 서명을 이제 시작한다고 하니까, 아, 저희들이 네, 범죄자 이재명.
중요한 게 범죄자 이재명.
음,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 아까 뭐 저 대미 협상 문제를 잠깐 언급하셨는데, 그 뭐 지금 뭐 협상이 아직도 좀 타결은 안 됐고 대체로 뭐 트럼프가 그 주장하는 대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일 텐데, 이 유시민이 이자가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아니 뭐 엘지 현대차 손해 좀 보면 되지 뭐 이러면서 그 이재명이를 이제 적극 집단에는 옹호한답시고 나섰는데, 이거 저 바라보는 국민들은 정말 황당하기 짝이 없어요.
유시민이나 좌파들의 생각은 그 대기업은 타도의 대상, 아직까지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의 사고를 못 버리고 있거든요.
음, 음, 예, 예, 예.
그런데 엘지 현대가, 현대자동차나 엘지나 이런 부분들이 그냥 이십오 퍼센트 관세로 끝나지 않는다. 이걸 모르나요?
음, 음,
만약에 이 협상 안 되면은 보복 관세 때려버린다고.
어, 그렇죠.
오십 퍼센트 관세 때리면 끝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도 트럼프가 뭐 저래 하는 거 꼴 보기 싫거든요, 솔직히.
음,
트럼프가 막 압박해가지고 관세 뭐 또 얼마나 해나 해가 또 이재명이 바짝 요래 책, 아, 그 글상 요래 앉아가지고 <laughs> 예, 예, 예. 아, 우리는 페이스메이커하고 피스메이커 하십시오. 요렇게 했어. 그래 돌아보서 보니까 와, 이거 큰일 났거든.
음,
보니까 외환 보유고도 몰라. 아, 우리가 외환 가지고 있는 게, 어, 사백억 불 안 되는데 육백억 불을 줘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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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억 정도 되는데 그래 줘야 돼.
음,
그러니까 이제 큰일 났잖아요.
음,
근데 통화스왑 하니까 야, 너 협상할 때 그 얘기 안 하고 왜 지금 하냐 이래 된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래서 저는 뭐 다른 걸 다 자취하고 쌀하고 소고기 문제를 아직도 얘기를 안 해요.
아직도 얘기 안 하죠.
어, 그러니까 협상을 하고 돈을 나눠주고 뭐 통화스왑을 좀 주고 이거는 미국이 할 수 있는데, 야, 너 쌀하고 소고기는 다 하기로 해놓고 너 왜 그래 자꾸 말을 바꾸냐 이래 된 거 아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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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물론 경주 에이펙 전에 하면 좋겠는데 그것도 뭐 사진 한 커트 찍으려고 뭐 또 다 해주고 하는 것은 저는 안 되겠다 이렇게 봐서 어 진정으로 국민을 위해서 관세 협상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예. 지금 국감이 이제 막바지로 돌아 이제 가고 있어요. 이제 국회의원 하실 때 이제 우리 조원진 대표님도 이제 국감 스타 중에 한 분이셨는데, 이제 이제 후배들이잖아요. 이 어쨌든 이것들이 뭐 저 마음에 들건 안 들건 이 후, 후배 이, 이자들이 하는 요번 국감 보시면 어떠세요?
미쳤어요.
<laughs> 후배들이 미쳤어요.
이제 그러기에 동물국회를 막기 위해서 식물국회를 만들었어요.
예.
식물국회를 만들어 놓으니까 미친 국회가 돼버렸어.
음, 음,
그래서 이제는 식물국회가 아니에요.
어.
국회가 추미애하고 그다음에 어, 그 지금 최민희 하는 지, 짓들을 보면은 이게 보통 미친 게 아니야.
최민희, 최혁진이 뭐. <laughs> 예.
그래서 저는 야 이게 동물 식물 군계가 지나가지고 미친 국회 됐구나.
음, 음,
그렇지 않고는 밥 먹다가 그 얘기가 나오면은 틀면은 나오잖아요, 싸우는 게.
음, 음, 음. 네. 어, 어, 어.
야, 그 얘기 나오면은 밥 숟가락을 던지고 싶다니까.
음,
진짜로 이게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근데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조금 덜 미쳐서 다행이야.
음.
<laughs> 저는 요즘 어, 나경원 의원, 어, 주진우 의원, 그리고 저기 저 곽규택 의원, 신동욱 의원 보면 이뻐 죽겠는 거야.
네. 음, 음, 음. 어,
<laughs> 그나마.
어. 우리 공화당에 데리고 가려고?
아, 우리 공화당을 봤으면은 막 쌍수 들고 아니었는데 제가 막 국민의힘 있었으면은 이분들 불러서 정말 따뜻한 밥 한 끼 대접 드리고 싶어요.
예. 음, 음, 음.
왜냐하면 선전하고 계시다. 아, 그래서 이 선전하는 사람들한테 뭐 후원금 아직 덜 찬 사람들 있으면은 후원금 빨리 보내세요.
아, 음, 음. 아하.
어, 제가 딱 찍어서 네 명, 이 사람들한테는 후원금 보내가지고 옆에서 뭐 최혁진이가 암만 떠들어, 아니, 이렇게 떠들수록 후원금 많이 들어와.
음, 음,
<laughs> 너가 떠들수록 후원금 많이 들어와.
음. 그 네 명이 나경원, 곽규택, 주진우, 그리고 어, 신동욱입니다.
어, 어, 어.
예. 알겠습니다. 근데 그 딸 결혼식을 그 전날 문자, 딸이 문자 보낸 걸로 알았다고 좀 최민희가 자꾸 그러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거기에 어떻게 저 이재명이하고 김민석이 화환은 갖다 놓고,
뭐 믿어야죠. 믿는데 대한민국 엄마는 위대하다. 어? 엄마는 위대하다의 단어에 한 사람 빠져야 될 게 최민희야. 그 딸이 그 얘기를 들으면은 우리 엄마 내 결혼식인데 양자 역학 공부를 하고 내 결혼식을 몰랐다.
어, 음, 음.
내가 데려온 딸도 아니고 이건 뭐야. 사실은 뭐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아니, 엄마가 진짜 <laughs> 엄마가 정말 정말 결혼식에 우리 우리 엄마들은 어 굉장히 어렵게 생활을 해도 딸 결혼식 있으면은 뭐라도 좀 신경 써줘야 되고 어 시집 가는데 또 장가 오는데 뭐 이런데 이게 우리나라 말 중에 되게 중요한 말이 여건이 굉장히 돼.
디, 디, 디엔에이 검사? <laughs> 진짜 엄마인지? 어, 어, 어.
시집을 간다 장가를 온다. 이게 오잖아요, 장가를.
음, 음. 네, 그렇지, 그렇지. 장가로 와. 어, 시집은 가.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최민희를 보면서 야, 좌파들이 엄마들이 저런가?
음. <laughs> 음,
그래서 이, 다시 한 번 더 생각해야 돼요. 야, 그 딸은 무슨 죄가 있어?
음,
온 동네 뭐 돈도 제대로 축의금도 제대로 정식으로 받아야 되는데 그것도 못 받고 뭐 근데 이제 우파 유튜버들이 딱 그 서서 찍어야 돼.
그걸 안 하더라고. 착해가지고 결혼식장에 화환이 누가 오는지 누가 축의금 내려오는지 좀 찍어서 해야 되는데 그거 안 돼.
음. 음.
어, 최고의 코미디야. 딸 결혼식을 몰랐는데 양자 역학 공부한다고 정신이 없어서 몰랐다.
최미, 예. 음.
야, 참 미쳤구나, 미쳤어.
<laughs> 그래. <laughs> 자, 마지막 주제입니다. 어, 김현지가 결국 국감에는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렇지만 뭐 이 이슈는 훨씬 커져 버렸어요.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음.
그 팔십 년대 이산가족 할 때 케이비에스 벽에 붙고 그 제목이 그거였어요.
예, 예.
노래도 나오고.
음.
누가 김현지를 모르시나요? 야, 대한민국 국민들이 도대체 김현지가 뭔데? 그런데 이제 계속 나옵니다.
음.
이게요, 한두 해가 아니 이십 년 년들을 행적이 있잖아요.
예. 그렇지. 이십 년 관계지. 예, 예.
그러니까 뭐 이제 양심 고백도 나올 거고, 뭐 좌파라고 해가지고 이재명이 계속 뭐 십일 년 정권 잡고 가라 이런 사람도 있지만은 아닌 사람도 있어요.
음. 음. 그렇지.
김현지한테 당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음.
이제 서서히 모든 얘기들이 밝혀지는데 오 년 동안 김현지를 어떻게 감춰요?
음.
못 감춘다고. 그러니까 이제 드러내가지고 이제 싸우려고 하니까 다음에 계양을에 보양, 보궐선거를 내보내가지고 한 번에 다 까면서 그냥 국회의원으로 등단시키나?
음. 음.
그럼 또 국회의원 뭐 하면은 또 달라져요, 상황이.
아하.
그래서 저들이 왜 감추지?
음.
저는 항상 그 생각을 해요. 이제 뭐 감출 수 없는 일들을 계속 감출 때는 더 큰 게 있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왜 감추지? 이, 어, 민주당은 왜 저렇게 김현지 감추기에 전력을 다하지?
음.
뭐 정무수석이 어, 이, 어, 우상호 정무수석이 백 퍼센트 나간다 했는데 우상호 정무수석은 왜 백 퍼센트 나간다고 했는데 못 나왔지?
음.
그걸 보면은 더 큰 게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 참, 우리 이번 주 일요일이 시월 이십육일, 에, 박정희 대통령 이제 서거일이죠.
사십육 주기 서거일인데 우리 공화당에서는 시월 이십오일 날 구미 생가에 가서 사십육 주기 서거일 어, 추모 집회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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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미 생가에서 이십오일 날 하루 당겨서 어, 우리가 열한 시부터 모여서 한 두 시간 어, 추모 집회하고 또 당원들 전체 단합대회도 또 같이 아니 이제 그 예천 쪽에 가서 그렇게 잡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 음. 음, 몇, 몇 시부터예요? 아, 열한 시. 음. 네. 아, 구미에서. 음. 음, 음, 음.
구미에 계시는 분들이 시간 되시면은 열한 시에 상모동 생가에 오시면은 어, 전, 전부 같이 어, 추모하고 참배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열한 시면은 뭐 제가 열 시에 생방송 끝내고 갈 시간은 도저히 안 되고, 우리 구미와 그 경북 일대에 우리 아미고 회원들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예, 그분들이 함께 하시면 좋겠네요. 예, 저희들 또 우리 아미고 조직에서 좀 따로 의논 좀 해보겠습니다. 이십오일 토요일 어, 열한 시, 열한 시에 구미에서 예, 우리공화당이 주최하는 예, 박정희 대통령 추모식이 예, 생가 앞에서 어, 열린다는 소식까지 전해드렸습니다. 마무리 한 말씀 듣겠습니다.
세상이 막 돌아갑니다. 그런데 중심을 잡아야 됩니다. 그 중심은 국민들이 잡아주실 것 같아요.
네.
지지율을 떨어뜨립시다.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뜨리면 쟤들 함부로 못합니다. 그러면서 어, 사법적인 잣대, 어, 재판 속개를 어, 하는 것이 어, 이 암흑, 암흑한 세상을 끝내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음. 봅니다.
지지율을 떨어뜨립니다. 예, 오늘 우리 최강, 최종병기, 최종병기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님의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고맙습니다.